폴란드와 FA-50 48대 폴란드 수출 이행 계약이 체결됐죠. 한화로 약 4조 1,700억 원 규모인데요.
1266대 레그완 전술 차량을 추가로 생산하는 대규모 계약을 맺었습니다. 저는 이런 날이 올 줄 몰랐어요. 유럽에서 대한민국 전차와 기갑 장비들이 누빈다?
이야,
전 세계 방산 시장의 새로운 강자로 떠오른 K-방산.
세계가 주목하는 자랑스러운 K-웨폰을 파헤치는 시간, 리얼웨폰 K!
리얼 웨폰. 자, 이제 공중으로 가보겠습니다. 폴란드로 간 FA-50 현재 진행 상황 어떻게 됩니까?
2022년 폴란드와 FA-50 48대 폴란드 수출 이행 계약이 체결됐죠. 계약은 30억 달러, 한화로 약 4조 1,700억 원 규모인데요. 폴란드는 기본 계약에서 두 종류의 FA-50 전투기를 도입하기로 했습니다. 먼저 기본형인 FA-50GF 12대를 7억 500만 달러에, 성능을 대폭 개선한 FA-50PL 버전 36대를 23억 달러에 구매하기로 계약을 했죠. 현재 폴란드 중부 민스크 마조비에츠키 제23 전술 공군기지에 배치되어서 주로 초계 임무와 조종사 훈련 임무를 맡고 있습니다. 그런데 납기만큼은 그 누구보다 정확한 우리가 FA-50PL의 납기가 조금 미뤄지고 있는 상황이 있는데요.
오, 왜요?
이거는 우리 잘못이 아니라고 합니다. 무슨 문제가 있는 게 아니고요. 이 FA-50PL 전투기에 장착 예정인 무기 때문이에요. AIM-9X 사이드와인더 미사일, 그리고 AESA 레이더 등 미국 시스템과 무기를 통합하기 위해서 미국 느리다 그랬잖아요.
국무부, 예, 아이타 승인을 아직 못 받으신 거네요.
네, 국무부 승인을 받아야 되는데 이 과정이 지연되었다고 합니다. 이거는 카이랑 대한민국은 이걸 구매하는 국가가 아니라 양자가 폴란드와 미국이 합의가 이루어지면 integration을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당연히 기다릴 수밖에 없는 거죠.
맞습니다. 엔드 유저가 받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무기의 최종 사용자인 폴란드 정부가 수출국인 미국 국무부랑 이야기를 해서 그걸 풀어나가야 되는데 그 과정이 조금 길게 걸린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이게 다른 예로 들자면 인도네시아, 필리핀 이쪽에서도 사실 카이는 똑같은 역할을 하고 엔드 유저가 무기 뭐를 달아주세요 해서 합의가 되면 카이가 해주는 거죠. 똑같은 현상입니다. 그래서 다르게 보실 필요는 없고요. 폴란드가 어째 이게 아니라 똑같은 현상이에요, 지금. 그건 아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얼마 전에 FA-50PL 납기에 대해서는 폴란드군 참모총장 보좌관 슬라보미르 몽코사 준장의 공식 발표가 있었는데요.
FA-50PL 36대를 2026년부터 2028년까지 받기로 돼 있다. 2년. 2026년에 12대, 27년에 12대, 28년에 12대 차례로 인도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폴란드는 왜 FA-50을 도입을 했을까요? 궁금합니다.
우리가 리얼웨폰 K를 많이 보신 분들은 이미 아시겠지만 오늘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조금 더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이 우러 전쟁이 일어나자마자 폴란드는 미그 29 그리고 수호이 22 피터 이런 노화된 전투기 일부를 우크라이나에 지원을 하면서 아까 태 기자님 얘기하셨지만 공군 전력이 몇 개 대대가 나가게 되면 공백이 생기잖아요. 이 공백에 대해서 메꿀 게 필요했죠. 근데 폴란드는 원래 F-16 대대를 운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F-16으로 수량을 채우면 좋았는데 이게 지금 F-16을 락히드 마틴에서 만들 수 있는 그런 여건이 안 됩니다. 대부분의 지금 사업 자체가 F-16은 새로 생산하는 게 아니라 업그레이드로 지금 가 있기 때문에 신규 생산을 받는 거에 난감한 입장을 폴란드도 난감하고 락히드 마틴도 난감한 입장이 돼 있죠. 그래서 업그레이드 하는 게 아니라 지금 수량을 채워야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 서치하기 시작했죠. 여러 가지 비행기를 보다 보니 원래 이탈리아의 M346 공격형 버전인 M346 FA 도입을 먼저 검토하고 있었어요. 이탈리아가 대단한 게 전 세계 발을 뻗치고 있어요. 이상하게 이탈리아가 첫 번째 도입을 한다 그러면 이탈리아 거부터 봐요. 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폴란드도 그런데 중동도 이탈리아 애들이 먼저 와 있어요. 희한하네. 참 스파이가 많은지.
일을 잘하는 것 같습니다.
네, 첫 번째는 근데 재밌는 게 다 도입을 이탈리아 거를 시작을 해요. 근데 좀 이상한가 봐요. 그러면서 자꾸 바뀝니다. 폴란드도 똑같아요. 그런데 대당 가격이 보면 M346이 FA-50보다 저렴을 해요.
오,
그런데 FA-50이 선택됐죠. 애초에 폴란드가 고등훈련기 도입을 할 때 T-50 대신 이탈리아 아까 말씀드린 M346을 선택했었어요. 근데 사용을 해보니 평이 조금씩 떨어집니다. 폴란드도 똑같은 거죠. 그 얘기는 이 비행기를 조종사들이 값싸서 선택을 했는데 조금 어허 하고, 문제는 다른 이유가 있어요.
쌍개비지떡.
조종석이 폴란드가 운영하는 F-16급이 아니라 유럽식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유럽은 유로파이터 유럽제에 맞게 돼 있어요. 근데 주력기가 F-16이잖아요. 많이 다릅니다. 그래서 이 비행 조종을 훈련하고 F-16 가려면 아예 우리가 만들고자 하는 무기체계의 개념이 다르기 때문에 다시 적용을 해야 되는 문제가 생기죠. 예를 들어서 FA-50, F-16, KF-21 얘 세 개는 비슷한 철학에서 나왔어요. F-16 패밀리처럼 비슷하게 나와요.
F-35도 비슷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그리고 F-22까지. 그래서 복자가 없이 단자로 처음부터 훈련을 할 정도로 익숙해요. F-16 탄 사람들. 폴란드 조종사들 F-16인데 전혀 다른 훈련기를 받고 F-16 올라면 황당하잖아요.
기종 전환이 힘들겠구나.
조종사 양성도 중요하다 그랬죠. 그럼 시간이 더 걸리겠죠. 여기서 원점이 됩니다.
그리고 정비도 달라요. 항공기 설계가 다르니까 정비하는 방식도 다르고 무장도 다르고 완전 다른 체계를 다시 전환하는 생판 다른 전투기를 다시 해야 돼요. 제가 옛날에 고등훈련을 영국의 우리 명칭으로 T-59 호크를 탔는데 용어부터 완전 달라요. 엔진 뭐 비상장치도 다 다르고 완전 다른 문화로 갔다가 그 다음에 다시 F5로 왔거든요. 쉽지 않았습니다. 항공기는 그 나라의 문화와 전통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돌입돼야 돼요. 용어도 달라요. 그래서 폴란드가 보기에 이탈리아 훈련기를 탔을 때 아, 너무 이거 힘든데. 게다가 이 유럽제는 부속 공급이 빠르지 않아요. 예전에 T-59도 많이 서 있었어요. 쉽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빨리 전량 퇴역시키고 다른 우리도 대한민국도 T-50이 들어오게 됐거든요. 그래서 폴란드 공군이 이것 봐라 이것 봐라 어허 하고 기웃거리기 시작했죠. 이때 대한민국이 절묘한 제안을 내놓습니다. 폴란드 정부와 현지 업체가 함께 참여하는 FA-50 정비 MRO 센터를 설립하겠다. 그리고 현지 생산 능력 확보를 위해서 단계적인 협력 방안을 제시하게 되죠. 이 K방산의 가장 큰 장점인 신속한 납기는 두말하면 잔소리고, 무엇보다 FA-50은 폴란드가 이미 운용 중인 F-16과 조종석 구조가 동일합니다. 이거 제가 타봤거든요. 훈련 안 아, 똑같네. 근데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됐네. 다 딱 보면 이게 그냥 들어와요. 아, 똑같다. 좌석 배치 똑같고 기계 배치 똑같고 비슷하고, 근데 거기에서 아날로그가 아니라 전자식으로 더 바뀌고, 아, 조종사가 더 편리하게 인터페이스가 좋아진 거죠. 폴란드 조종사 그거 못 느끼겠습니까? 기체 피로도가 높은 F-16을 대신에 또 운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었어요. 그래서 폴란드 공군이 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기본형의 훈련기죠. 훈련 옵션을 추가하면 언제든지 고등훈련기 임무까지 같이 수행할 수 있죠. 그래서 복자죠. 2017년 필리핀이 마라위 전투에서 FA-50을 투입하죠. 이때 실전 능력도 검증됐습니다. 이걸 폴란드군이 보고 있었어요. 이 모든 조건을 놓고 보면 폴란드가 FA-50을 대한지가 없다라고 봅니다. 예.
폴란드뿐만 아니라 우리 국민들도 FA-50PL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는데요. 자, 그러면 어떻게 업그레이드가 되는 겁니까?
FA-50PL은 폴란드 공군의 요구를 반영해서 성능을 개량해 나가고 있는데요. 일단 AESA 레이더, 두말하면 잔소리죠. AESA 레이더가 장착됩니다. 여러 가지 표적을 동시 추적 가능하고 전파 교란에 훨씬 가능하고, 그리고 공대공 공대지 같이 타격할 수 있는 어떤 다재다능한, 지금은 AESA 레이더가 없으면 전투기 취급을 못 받아요. 지금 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helmet mounted display가 장착된다고 해요. 최신형이 가는 거죠. 여러분께서 dogfight 하면 언제까지 dogfight를 계속 얘기할 거야 라고 하지만 저는 계속 얘기합니다. 왜? 우리 레이더 미사일 두 발 쏘고 나면 공중전 레이더를 못해요. 초반에 날리고 다른 다 공중전은 dogfight를 준비하는 겁니다. 그러면 helmet mounted display 필요 없죠. 하지만 이걸 달면 기존에는 HUD로 전투를 하면 기축선을 갖다가 놓고 쏴야 되는데
아,
끝. B off-bore sight 능력이랍니다. 이게 중요한 건 bore sight, 항공기 기축선을 갖다 놓고 톤을 듣던 옛날 전투기 개념이 아니라 off-bore, 내 기축선과 다르게 내가 헬멧에서 봤는데 여기서 톤이 들려 쏘면 M9X. Dogfight의 세대가 달라집니다. 옛날처럼 뭐 꼬리 잡는다? No. 그냥 너 지나가 안 본 척하고 쏘는 거죠. 다 맞아요. Helmet mounted display가 필요한 이유가 그런 미사일을 off-bore sight가 있는 미사일을 사용하기 위해 있는 거예요. 예, 이런 장점이 거기에 들어간다고 합니다. 이거는 대단한 기술이에요. 대부분 전투를 앞에 보고 하지 않습니다. 적기를 보면서 하거든요. 근데 이걸 크로스차를 하면 구지를 당기면서 쉽지 않습니다. 근데 이거를 헬멧에서 그대로 하고 있잖아요.
저는 구지를 땡기면 이렇게 되죠. 예. 일단은 저는 이런 말씀을 드리면 요새 K방산을 보면서 느끼는 게 그 전에는 좋은 줄 알았는데 우리 돈으로 못했던 거 이제 수출하면서 돈 벌어서 그거를 해보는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국산화 시켜서 더 좋은 장비를 종국에는 우리 군도 쓸 수 있게 되지 않나 이런 좋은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죠. 지금 항공기들을 개발하면서 느낀 기술들이 계속 업그레이드 되면서 KF-21을 만들면서 생긴 기술들이 다시 FA-50으로 가요. 그리고 여기서 만들다 보면 또 integration 하면서 노하우들이 다시 KF-21로 갑니다. 이거 상당히 순기능이라고 봐요.
위, 아래, 위, 아래.
또 다른 장점이 있어요. 대규모 작전을 위해서 중요한 게 데이터 링크라고 했죠. 아까 전차 K2PL도 BMS 때문에 대규모 전장관을 위해서 데이터 링크 가지고 한다고 들었죠.
그죠, 그죠.
FA-50도 데이터 링크까지 강화가 됩니다. 이게 나토 미국 MIL standard를 충족하는 데이터 링크가 들어가니 폴란드는 좋죠. 이미 대한민국은 링크 16을 사용하고 있었잖아요. 이 업그레이드 버전이 나토에 맞게 들어갑니다. 게다가 전자전 장비도 업그레이드 된다는데 방해 전파 대응 능력, 전파 장치, 레이더 경고 수신기 등 더욱 업그레이드 돼서 생존성이 크게 향상될 거라고 합니다. 이 부분은 어떻게 되는지 좀 추적해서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공중급유 기능도 추가된다고 합니다.
이게 FA-50이 복좌잖아요. 단점이 전투행동 반경이 짧다. 외국 외신부터 우리나라 모든 분들이 얘기하는 게 복좌 단자, 복좌 단자 이유가 행동 반경이 짧다. FA-50이 wet point에 탱크를 달지 않고 무장을 더 달 수 있겠죠. 화력이 배가가 됩니다. 이거는 단순 급유 기능이 아니고요. 화력이 배가가 된다고 보시면 돼요.
저쪽.
전략 표적.
저번에 우리 그 단자형으로 바뀐다고 발표했잖아요. FA-50. 그거가 이제 PL이랑 관계없는 거죠.
PL과 그거는 좀 관계가 없고요. 지금 현재는 그때 단자형은 필리핀, 예, 필리핀이 단자형을 간다고 얘기를 했죠.
그죠? 근데 또 필리핀에서 평가가 좋으면 또 모르죠. 예.
지금 폴란드는 빠른 전력화를 원하기 때문에 아직 그거 개발해서 가는 것까지는 원하지 않지만 저도 조종사고 거기도 조종사인데 봤을 때는 단자가 오면 좋죠. 어떻게 하다 보면 바뀔 수도 있고 추가 생산해서 단자가 들어갈 수도 있겠죠.
FA-50PL이 빨리 모습을 보여주길 기대합니다. 그리고 지난 10월 초 또 반가운 소식이 있었습니다.
또요.
예. 폴란드와 레그완 전술 차량의 대규모 기본 계약을 맺었다는 소식이 있었는데요.
와우.
레그완 전술 차량은 한국의 소형 전술 차량인 KLTB의 기반 기술을 바탕으로 폴란드 군의 요구에 맞춰서 현지에서 생산하는 모델인데요. 폴란드는 이미 2023년에 정찰용으로 레그완 차량 약 400대를 수입하는 계약을 맺었습니다.
정찰인데 400대요.
맞습니다.
와우.
계약 8개월 만에 초도 물량 3대가 신속하게 배달이 됐고요. 나머지 물량은 2024년부터 폴란드 내에서 면허 생산을 시작을 해서 2030년까지 약 400대가 도입 완료될 예정입니다. 근데 고맙게도 폴란드 국방부는 자국군의 전술 기동력 강화를 목표로 총 무려 1266대의 레그완 전술 차량을 추가로 생산하는 대규모 계약을 맺었습니다.
266대가 아니라 1266대.
맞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을 보면서 신속한 기동성, 병력 방어력, 유연한 군수 지원 능력이 현대전에서 승패를 가르는 핵심 요소라고 판단을 한 거죠. 그래서 현재 운용하는 낡은 전술 차량을 모두 레그완으로 바꾸고 폴란드 육군의 사실상 표준 전술 차량으로 삼으려는 전략인 것 같습니다. 차량 생산은 폴란드 국영 방산업체 PGZ 산하의 로소막사에서 이끄는 협력단이 맡는데요. 이것은 K2 전차의 폴란드형 모델인 K-2PL 현지화를 진행하는 곳입니다. 납품은 계약 시점부터 2035년까지 순차적으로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레그완은 기본형인 병력 수송형과 화물 수송 차량 외에도 경정찰, K-2PL 전차 대대 지원, 야전 이동 정비, 지휘 통제, 의무 후송, 통신 중계 등 각각의 임무에 특화된 모델이 포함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보니까 옛날에 2차 대전 펜처 사단이 부활하는 느낌이 드는데요.
그러니까요.
K-무기로 다 사단을 꾸렸다고 생각하잖아요. 기갑 부대를.
저는 이런 날이 올 줄 몰랐어요. 유럽의 평원을 독일 전차가 누비는 건 봤었는데 Made in Korea, 대한민국 전차와 기갑 장비들이 누빈다?
야,
자, 이번 계약에는 차량 생산뿐 아니라 운용 유지를 위한 군수 지원과 훈련 종합 지원 방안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아, 요 점이 정말 대한민국의 장점 같아요.
그렇죠. 패키지로 같이 가는 거.
예,
대한민국의 기술을 바탕으로 폴란드에서 국산화해서 장기적으로는 해외 시장 진출도 가능하지 않을까요?
맞습니다. 실제로 폴란드 입장에서는 사실 이 부분 가장 많이 어떻게 보면 기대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죠.
이렇게 쭉 얘기하다 보니 폴란드가 우리 무기를 정말 많이 사갔네요. 그런데 우리도 폴란드 무기를 들어온다고 하죠?
오는 게 있으면 또 가는 게 있어야죠. 우리 군은 2024년 9월 폴란드 WB 일렉트로닉스와 자폭 드론 워메이트 도입 계약을 체결을 했습니다. 워메이트는 폴란드 정찰 드론과 함께 특수작전 부대에 많이 사용되는 장비인데요. 우크라이나가 수천만 원대의 워메이트 1기로 100억 원대의 러시아 이동식 레이더를 파괴하는 영상을 공개한 적이 있습니다.
이야,
아, 그 가성비가 얼마나 좋은 겁니까?
그렇죠.
워메이트는 비행체와 탄두, 발사대, 지상 통제, 통신 장비 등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고폭탄 등의 다양한 탄두를 결합을 할 수 있고요. 압축 공기 카트리지를 터뜨려서 발사를 하는 공압식 발사대가 적용된 장비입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을 보면서 소형 자폭 드론이 현대전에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을 알게 됐지만, 우리나라는 감시 정찰용 드론과 달리 탄두를 직접 체결하는 자폭 드론의 경우 국방 분야 외에는 수요가 좀 없죠. 그래서 국내에서는 성능이 입증된 저가에 쓸만한 소형 자폭 드론이 아직 별로 없는 실정입니다. 그리고 우리 무기를 많이 구매했기 때문에 그쪽의 무기도 사주는 것이 일종의 절충 교역이다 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우리 거 많이 사갔잖아요. 그죠? 우리도 좀 사서 우리가 좀 약한 분야라고 볼 수 있는 드론, 우크라이나 전쟁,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에서 옆에서 많이 보고 있잖아요. 우리가 거기서 습득하는 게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폴란드의 땅과 하늘에 K무기가 포진하고 있는데 바다로도 한번 가볼까요?
가야죠.
폴란드는 현재 8조 원 규모의 해군 현대화 사업인 오르카 프로젝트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바로 신형 잠수함 3척을 도입할 계획이 있다고 합니다. 수주 규모는 유지 보수까지 포함해서 약 8조 원 규모로 예상하고 있는데요. 대한민국은 방위사업청 주도로 한화와 H현대가 원팀이 돼서 수주에 나섰습니다. 대한민국 측은 장보고 3 배치2 잠수함의 수상함 3종의 현지 생산을 제시했고요. 폴란드 현지 조선소와의 협력, 기술 이전, 인프라 구축을 비롯해 대한민국 해군에서 훈련용으로 운영하는 209급 잠수함도 함께 수출하는 방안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잠수함 기술 이전을 넘어서 폴란드 해군력 증강을 위해 폴란드 현지 조선소와 손잡고 MRO 센터 설립 등의 종합 솔루션도 제안했다고 하는데요. 오르카 사업 수주를 위해 우리 정부에서도 적극적인 지원 사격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게 사업을 할 때 육해공군이 별도로 사업을 합니다. 그런데 국방부에서 어느 정도 조율을 하긴 하겠지만 육해공군 무기를 다 한국산 무기로 간다고 할 때는 제가 보기에는 성능은 어느 정도 이미 다 알고 있고 MRO부터 시작해서 모든 폴란드 군의 구미를 대한민국이 잘 맞추고 있지 않느냐. 아니고서 어떻게 육해공군을 같이 들어갈 수 있겠습니까?
그렇죠.
그런 신뢰성이 가장 큰 담보를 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전통적으로 폴란드는 육군 국가죠. 육군 강국으로서 2차 대전 이전부터 뭐 중세 시기부터 계속 육군 강국으로서 주변을 아울러 왔는데 지금 해군 사업으로 간다는 것은 처음부터 해군을 막강하게 만들 수는 없다고 봅니다. 이미 북해 함대, 러시아의 발틱 함대, 북해 함대, 뭐 나토군의 해군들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어떻게 보면 잠수함으로 시작해서 전략적인 목표를 먼저 가지고 가면서 조금씩 커나가다가 수상함도 가고 이렇게 가지 않을까. 왜냐하면 처음부터 수상함 함대로 해서 노멀 정규적인 함대를 해서 적과 대응하겠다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전략적으로 가장 우리가 뭐가 필요할까? 잠수함을 본 거죠. 그 이후에 아마 조금씩 올라갈 때도 우리 무기들이 어느 정도 갈 수 있지 않을까.
그죠.
중요한 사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2주에 걸쳐 살펴본 폴란드로 간 우리 무기 K-웨폰 in 폴란드, 이것으로 정리하겠습니다.
이야기하는 내내 K-방산 정말 대단하고 자랑스럽다는 생각을 다시 해봤습니다. 국민의 한 명으로서 그리고 리얼웨폰 K의 진행자로서 K-방산 관계자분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대한민국이 세계 4대 방산 강국이 되는 그날까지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